부러워 죽겠지? 야, 국민의 역적당, 니네 당원들 중에 이런 정당, 이런 당원 있냐? 어? 이렇게 5년 동안 줄기차게, 응? 끈질기게 대한민국의 자유대한민국과 시장경제를 위해서 비가 오면 비 맞고 눈 오면 눈 맞고 이렇게 열렬하게 자기 돈 써가면서 5년 동안 자기 경비 자기가 들여가면서 이렇게 하는 정당, 민초정당, 우리공화당 부러워 죽겠지?
저 건물. 옆에 건물.
응? 니네는 정부에서 돈 안 주면, 이 땅 건물 안 주면 니네는 정당 유지가 안 되잖아. 근데 우리 공화당은 정부에서 10원 한 장을 안 줘도 이 민초들이 자기 돈, 쌈짓돈 만들어가지고 지금 5년째 이 정당을 만들어갖고 이렇게 저 옛날에 있던 자유한국당, 새누리당에 있을 때 그 당원들이 변질되고 야당도 아닌 것들이 야당이라고 사기치는 게 넌덜마리가 나갔고 다 탈당하고 우리 공화당으로 입당했어. 어? 우리가 공중에서 그냥 생긴 게 아니야. 자유우파, 진성우파들은 다 알고 있는 거야. 어? 그 똥물에 앉아서 뭘 하겠냐? 어? 거기서 아무리 잘나고 똑똑하고 바른말 몇 마디 해갖고 우 하면 그냥 표 받는 것들 앉아 들어 앉아있는 것이 똥물인데 여기서 뭐가 되겠냐고. 어? 간판 갈아치워라. 어? 누나가 말하는데, 야 이준석, 큰 누나가 얘기하는데 당장 이 간판 갈아치워. 어? 니네가 민주당의 이중대라고 간판을 갈아치우면 우리 여기 와서 이거 안 떠들을게. 어? 왜 사기치냐고. 왜 우파 정당도 아니면서 우파 정당이라고 사기를 치고 민주당의 이중대라고 간판 갈으라니까 말을 안 들어. 어? 이 누나가 이게 목이 아파서 이 목 디스크가 지금 4개나 나와가지고 말이야. 어깨가 여기 찢어져갖고 아파서 좀 쉬어야 되는데 너 때문에 또 나와서 이거 목을 또 쓰잖아, 이 개장놈아. 어? 내려와봐. 어? 어디서 약을 팔아? 너 이 새끼 아주 응? 대가리에 피도 안 마른 새끼가 엄마 젖도 안 뛴 놈이 다니면서 거들먹거리면서 당대표라고 어디서 이렇게 싸가지 없이 굴러다니는 거야 지금? 어? 봉하마을에 가서 뭘 어쨌다고? 어? 야, 말 나온 김에 얘기하자. 권영숙이가 어떤 년이냐? 어? 노무현이 마누라 권영숙이가 청와대에 앉아서 어? 현찰로 640만 불 받았어. 어? 청와대에 앉아서. 그래도 그 돈 갖다가 비행기 타고 가갖고 미국에 있는 지새끼들 집 사주고 땅 사줬다고. 응?
그런 년을 갖다가 뭐 국민이 뭐라 그러면 네가 뭔데? 아니 이거 다 망해져가고 있는 정당의 당대표가 뭐 대단하다고? 야, 이 미친놈아, 네가 뭔데 권양숙이를 보호한다는 거야? 어? 권양숙이 돈 피해먹라고 말해야지. 네가 정당한 우파 정당의 당대표라면, 어? 서방 잡아먹은 년이 그래서 지가 뇌물 받아 처먹고 멀쩡한 서방 잡아먹은 년을 갖다가 봉화마을에 가서 인사를 왜 하는 거야? 어? 거기 봉화마을에 가서 나도 조금 있다가 부엌이 바위에 뛰어내릴 겁니다 하고 예약 받아놓고 왔냐 이 개잡놈아? 어? 그래놓고 네가 야당의 당대표라고 할 수 있냐고? 어? 문화말이 틀렸어? 어? 어디서 말이야 건방지게 아무 데서나 입을 놀리고 말이야. 어? 네가 뭔데 이 건방진 놈아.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이 정당했니 안 했니 떠들어. 확 올라가서 아가리 찢어서 한 바퀴 돌려버려 개자식. 어? 내가 2달 동안 입 다물고 가만히 있으니까 죽은 줄 알았어? 어? 이게 무슨 야당이냐고! 당장 간판 내리던가 해체를 하던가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내가 이 2달 동안은 가만히 욕을 안 하고 가만히 있었더니 막 오셔가지고 연사들이 너무 점잖하게 고상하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얘가 때려부시러 온 거예요. 어? 같이 손뼉 치자고 온 게 아니라 이 역적놈을 때려부시고 해산을 시키러 왔으니까 욕을 하는 건 당연한 거야. 어? 나보고 욕한다고 뭐 뒤에서 떠드는 사람들 나와서 그럼 당신이 마이크 한번 잡아봐. 올려다보면 천불이나 이 건물을 쳐다보면 목디스크가 돌아오게 생겼어. 이 개잡놈들을 생각하면. 어? 국민은 지금 도탄에 빠져갖고 중리상이 하루에도 40명 50명이 자살하고 있는데, 어? 국민의 혈세를 가지고 1억 5천씩이나 받아 처먹는 것들이 너희들이 밥값 하는 게 뭐 있느냐고. 어? 세금을 도로 토해내도 시원찮은 놈들 아니냐고. 그래가지고 금배지다는 것들이 자기들 주관도 없이 갖다 그 적비린내는 어린 것을 갖다가 그것도 민주당에서 조작선거에서 세운 당대표를 갖다가 어? 끌어내리지 못하고, 어? 얼마 전에는 여기 국민의 똥당의 그 역적당의 뭐 책임당원들이 와갖고 집회 한 이틀 하더라? 어? 아니 이틀 3일 할 걸 뭐로 해 집회를. 나 작년 11월 달부터 지금까지 9개월째 하고 있다. 매주 화요일마다. 어? 니네 선거 때 내가 봐주려다가 2주 빼먹은 거 말고는 매주 화요일마다 지금 9개월째 이 집회를 하고 있어. 그래서 김종인이 내가 보냈어. 그랬더니 이 어린 놈이 또 젖버린다는 놈이 뭐 김종인을 또 영입하겠다고? 이런 어디서 이런 개수작을 하고 이 약을 팔아. 어? 당대표가 네 마음대로 네 꼴리는 대로 아무나 데려오면 되는 거야 이 개잡놈아.
그러면 당을 따로 만들어. 어? 전 국민들한테 선언해. 우리는 이제 야당하지 않고 민주당의 이중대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냥 야당 아니니까 야당이라고 생각하셔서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나가시오. 우리는 그냥 민주당의 이중대, 문재인의 이중대 한답니다. 선언하란 말이야, 이 사기꾼들아. 어? 내가 목을 쓰지 말라고 그래서 목을 안 쓰려고 그러는데 내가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할 말은 해야 되겠다. 어? 누가 말이 틀렸냐? 어? 야, 윤석열이를, 야, 어떻게 하다가 윤석열이밖에 그 대통령감이 없어? 어? 모르겠어. 최재형 감사는, 내가 볼 적에 포장지밖에 안 봐갖고 그 사람이 어떤 건지 잘 모르겠지만 자기 맡은 바 의무를 다 하지 않고 대통령 하겠다고 뛰어나왔던 윤석열이, 최재형이 그 사람들 나라 걱정하는 사람들 아니야. 자기 인기가 올랐다니까 그냥 이참에 대통령 한번 할 수 있을까 하고 자기 할 일 안 하고 때려치고 온 것들이 검찰총장이 그래 그 60가지의 문재인이 그 게이트 한 개만 터뜨려도 당장이라도 탄핵시킬 수 있고 끌어내릴 수 있는데도 안 한 거 봐봐. 어? 윤석열이는 문재인의 사람입니다. 응? 문재인이가 세웠어요. 지금 박영수 특검의 박영수가 포르쉐인지 뭔지 뭐 또 차 하나 받아 처먹었더만. 응? 그런 놈들 뇌물 받아먹어 처먹은 놈들이 시골 한 장 안 먹은 뇌물 안 먹은 대통령을 갖다가 야당의 대통령을 갖다가 이렇게 응? 갖다 했는데도 잭소리 못하는 이 역적 새끼들. 응? 국민의 역적당은 당장 해산하라. 국민의 이 등신당은 당장 해산하라. 이게 무슨 야당입니까? 어? 이 걸레당이지. 어? 아무한테나 치마 들어 올리고 그저 5.18에 가서 5.18 묘역에 가서 묘비나 닦으려고 야 국회의원 배지를 달았냐? 어? 아이 병신들아, 5.16 혁명에는 잭소리 안 하고 있다가 5.18 가서 묘비나 닦으려고 걸레질 하려고 갔다가 니네 국회의원을 세워놨어? 야 이 걸레당아, 어? 국민의 걸레당은 당장 해산하라. 내 말이 맞지 않습니까? 걸레당 맞죠? 응? 걸레당이 아무 데서나 가서 표 달라고 엎드리고 아무한테나 가 치마 걷어올리고, 응? 창기도 그렇게 나네. 창녀도, 어? 아주 창녀야 창녀. 갔다가 인형도 팔아먹고, 어?
나라도 팔아먹고, 응? 누가 죄를 더 많이 졌나?
걸레당이 아니라 하수구당, 하수구당.
요즘 전과자들이요 17번까지 전대에 진출했어요.
주택 운영당.
응? 옛날 같으면 병력은 충분히 이 대통령 뽑는 새끼들 중에 군대 안 갔다 온 놈들 있죠. 이런 놈도 대통령 하나도 못해. 응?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군대도 안 갔다 온 것들이 갔다가 국방의 의무를 다하지도 않은 것들이 분단 국가의 대통령이 어떻게 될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 나라가 망가진 거야. 군인 부대를 갔다가 다 갔다가 그냥 작살을 내놓고 이 개자식들. 응? 국민의 역적당은 당장 해산하라. 국민의 걸레당은 당장 해산하라. 왜 심합니까? 죽여도 시원찮은 역적놈들인데 63마리 탄핵의 역적들이 없었다면 대한민국이 이렇게 망하지도 않았어요. 어? 어디가 단 1달러도 하나 못 벌어오는 문재인이 가서 말이야 44조를 갖다 주고 폐기 처분 얼마 안 남은 아쟁 받아놓고 얀센 받아다 놓고 잘했대. 응? 그걸 갖다가 프랑카드로 걸어놨어. 이런 개새끼. 도대체 국민들을 개돼지로 하는 거야 뭐야? 어? 이 개 같은 놈을 아직도 청와대에서 목구멍을 이리고 앉아있는 건 이 새끼들의 죄악입니다. 어? 야당이 야당 역할을 똑바로 했다면 왜 이런 거지 같은 나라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이거. 어? 사는 게 치욕스럽지 않습니까? 사는 게 치욕스럽다는 게 느끼지도 못해. 개돼지가 돼갖고. 응? 옛날 같으면 나라가 이 지경이 됐으면 도대체 정치하는 놈 몇 놈이 목매달아 죽어야 돼요. 어? 내가 정치를 잘못해서 대통령을 잘못 뽑아놔갖고 나라가 이 지경이 되어 국민 여러분아 죄송합니다 하고, 드루킹의 김동원이가 3년형을 살고 만기 출소하면서 국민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문재인이 같은 걸 대통령 되게 해갖고 제 죄악이 큽니다. 왜? 댓글 조작으로, 어? 댓글 조작으로 김경수를 갖다가, 어? 김경수 얘기 한마디 할까요? 내가 김경수 갖다가 구속시키려고 우리 역투위에서 법정에 가서 매일 가서 김경수 구속하라고 소리 질렀어요. 응? 그래갖고 1차 구속을 시켰더니 이 새끼가 보석으로 신청해가 지금도 도지사를 헤쳐나고. 아니 댓글 조작으로 갖다가 같은 공범인데 한 놈은 갖다가 지금 도지사 헤쳐먹고 앉아있고 구속되는 동안에 수갑도 안 채우고, 응? 그리고 한 사람은 같은 공범인데 3년 징역형을 하고 살아서 나왔어. 어? 뭐가 이렇게 개 같으냐고. 어? 좌파는 무죄야? 이 우파는 유죄고, 우파는 맨날 이거 마스크 쓰고 9명씩 줄 세워가지고 씨발 안 하면 또 사진 찍어가지고 고발하고, 어? 엊그저께 민노총을 8,000명이 모여갖고 집회했는데 너희들 뭐했어? 어? 우리가 개돼지로 보여?
절대로 우린 용서할 수 없어요. 이 국민의 이 역적당이 없어지는 한 그날까지는 우리는 절대로 이 집회를 멈추지 않습니다. 국민의 역적당은 당장 해산하라! 국민의 걸레당은 당장 해산하라! 도대체 대한민국의 정치인은 이 300명이 국회의원이 왜 필요한지 난 알 수가 없어요. 응? 300명이 왜 필요합니까? 100명만 있어도 되는데. 응? 미국도 3억 얼마가 되는데 80만 밖에 안 돼. 응? 일본도 1억이 넘는데도 30만 밖에 안 돼. 국회의원, 경찰들도 공무원들이. 도대체 국민들 벌어먹이는 국민들보다 어떻게 된 게 공무원들이 더 많아, 이 씨발. 응? 이렇게 벌어먹기 힘든 세상에 돈 벌어먹고 세금 내는 게 더 많아. 어떻게 살라 말이야? 이 개자식들아. 어? 니네는 1억 5천씩 받아 처먹으니까 국민의 애환을 알아, 고통을 알아. 오늘도 생계를 유지 못하고 소리 없이 목매어 죽는 국민들의 슬픔을 알아, 이 개자식들아. 어? 어제도 어린 거 두 명 또 죽이고 엄마 아버지가 또 자살했다더라, 이 개새끼들아. 어? 그 벌을 어떻게 받을래? 니네 어? 그 죄를 다 어떻게 받을래? 어? 지금 정치하는 새끼들, 국회의원 새끼들 이야 모든 공무원들은 이번에 정권 바뀌고 나면 그 죄를 다 받을 겁니다. 나는 증인이 될 거예요. 응? 주원글씨에 다 써갖고 너희들의 심은 대로 반드시 받게 해줄 거야. 지금 받고 있죠? 한 놈씩 두 놈씩. 응? 박근혜 대통령 누명 씌워갖고 욕하고 방송국에 앉아서 패널 돈 받아 처먹으면서 시부렸던 것들, 그 아가리들 그대로 지금 죄를 받고 있습니다. 응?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대한민국은 하늘이 살아있기 때문에. 응? 아무리 사람이 악한다 그래도 다행인 것이 어? 아니 죽을 거니까. 응? 죽은 다음에는 어떻게 될 건지 지들 모르는 거지. 응? 국회의원들 300명 필요 없다. 100명으로 줄이고 이 국짐당 너희들 있잖아. 100명 있잖아. 102명. 한 명은 성폭행으로 또 사퇴 때문에 무소속이지 그것도 어? 표 안 뺏기려고 윤미향이 같은 년을 갖다가 안 되겠으니까 지네 표 받으려고 제명을 시켰어요. 그거는 국회의원을 제명, 사퇴를 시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응? 무소속으로 하자고 또 언제 또 받아들이게. 하여튼 꼼수는 되게 대가리는 좋아. 그런 것들은. 응? 이 국민의 이 역적당은 대한민국에서 사라져야 합니다. 응? 국민의 역적당은 당장 해산하라! 국민의 역적당은 당장 해산하라!
맨날 와서 우리가 여기 또 니들 콧방귀 끼고 니들 떠들어라 하지만 낙숫물에 바위구멍 뚫었듯이 우리는 너희가 사라지고 없어져도 이 지구의 공중분해 될 때까지 우리는 저주하고 우리는 끝까지 이 해산하는 집회를 계속할 것이다. 응? 내가 요즘 아파서 좀 있었더니 어떤 사람이 나한테 전화 와가지고 어? 혹시 이게 교통사고 난 거 테러 당한 거 아니냐고 물었는데 그러기도 할 거예요. 내가 하도 욕을 해대서. 응? 그래, 나 같은 여자를 쫓아다니면서 테러를 할 정도면 대한민국 망한 거지. 자유대한민국이에요, 여기는. 어? 자유대한민국 시장경제가 움직이는 나라. 내가 열심히 돈을 벌어서 내가 내 돈을 가지고 땅을 사고 집을 사고 내 자식을 잘 먹이고 잘 입히는 여기는 아직 자유대한민국입니다. 그런데 내 친구가 얼마 전에 아파트를 팔아갖고 통장에 넣어놨더니 전화 왔더래요. 그 돈 뭐 했을 거냐고. 이런 개자식들이 다 있어. 남의 재산에 왜, 사유재산에 왜 관심을 가져, 지들이. 응? 이 나라가 웃기는 나라예요. 대한민국에서 내가 시장경제 열심히 땀 흘려서 내가 열심히 돈을 벌었는데 지들이 뭘 도와준 게 있다고 그 돈을 갖다가 지들이 어디다 쓸 거냐고 보고하라고. 이런 나라가 됐어요. 이런 나라가. 응? 그리고 백신 얘기합시다. 응? 도대체 언제는 갖다가 아재 맞아야 된다고 난리를 치더니 요즘은 또 아재 맞았는데 거기다 또 화이자를 맞은다며? 어디서 나왔어 그 화이자? 응? 하여간 더럽게 웃겨. 응? 대한민국을 국민들이 너무 바보 아닙니까? 응? 어째서 이렇게 맘대로 갖다 국민들을 농간하고 속이고 사기를 치는데도 말 한마디를 못하냐고. 다 이 자식들 때문에 그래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래도 야당이라고 생각하고 이 야당에서 싸워줄 것이라고 머리가 대가리가 깨지더라도 싸워줄 거라고 믿고 아직도 믿음의 끈을 놓지 않고 미련의 끈을 놓지 않고 미워도 다시 한번 야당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 새끼들이 그걸 이용해 먹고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 사랑하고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국민의 약속당은 대한민국의 야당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야당이라면 4년 동안 뭐 했는지 한번 물어보십시오. 우리 공화당이 왜 그것 소리를 들어가면서 태극기 들고 비 오면 비 맞고 눈 오면 눈 맞고 아스팔트 길을 5년이나 긴긴 세월을 투쟁했는지, 장자가 지네들이 장자라면 지들이 할 일을 우리가 그렇게 투쟁했을 때 단 한 번도 태극기 들고 나와주지 않았던 것들이 이제 와서 대선만 되면 선거만 되면 갑자기 애국자가 돼갖고 응?
어떻게 알았어?
표 한 번 박근혜 대통령 풀어준다고. 더럽고 치사해서 너희들 손 안 빌려. 어? 우리 대통령 우리 공화당에서 구출할 것이고 너희들 같이 더러운 놈들한테 깨끗하신 분이 고개 숙일 뿐이 아니고 그건 절대로 우리는 타협하지 않아. 어? 까딱하면 그런 쪽에 우리 그 대한민국 국민들, 우파 국민들, 순진한 국민들, 이번에는 또 죄 없는 대통령 풀어준댄다. 윤석열이 갖다 풀어주면 윤석열이 대통령 안 치면, 어? 최재형이 갖다 안 치면, 어? 이제 또 욕쟁이 이재명까지 나왔더니 이재명이 아무래도 박원순이 짱날 것 같아. 미안하지만, 응? 박원순이 어떻게 죽었죠? 응? 하여튼 모르겠어요. 내가 꿈을 꿨는데 이재명이가 곧 죽을 것 같아. 미안하지만. 응? 빨리 죽었으면 좋겠어. 어디다가 형수 거시기를 찌른다는 놈을 갖다 대통령 후보로 앉힙니까? 그렇게 인물이 없어? 응? 나를 앉혀봐, 나를. 내가 더 잘할 수 있어. 내가 문재인이보다 열심히 할 수 있어. 어디다가 죄 없는 대통령을 헌법에도 없는, 어? 묵시적인 청탁이라는 죄명을 만들어가지고 제3자 뇌물죄 이번에 그러면 그대로 받아야지. 그것 때문에 대통령 저렇게 뒤집어씌웠는데 윤석열이 장모가 지금 3년 구속됐어요. 어? 경제공동체, 지네들이 잘 쓰는 경제공동체 딱 맞지 않습니까? 어? 묵시적인 청탁 걸렸네. 어? 거기다가 박영수 새끼, 깜새끼, 어? 박근혜 대통령 죄 없는 대통령 그렇게 갖다 누명 씌워갖고 하더니 이번엔 뽀르새인지 뭔지 뭐 외제차 받았더만? 어? 저희들이 적용한 대로 저희들도 그 법을 적용을 받아야 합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박근혜 대통령이 적용했던 대로 만약 죄를 갖다 받는다면 저 문재인은 2500년 살아야 돼요. 2500년 아니 사형감이야 저거는. 저런 놈은 이 거룩한 땅에 이 역적놈이 이 주사파 새끼들은 절대로 갖다가 죽어서도 땅에 묻히지 않도록 갖다가 똥물에다 풀어가지고 저기 러시아에다 갖다 버려야 돼. 지네들 모국이 거기니까. 응? 나는 태어났을 때부터 어릴 때부터 나는 우리 아버지, 우리 할머니, 우리 할아버지가, 응? 애국자셨고 나라를 사랑하는, 응? 우파기라도 나라를 위해서 쓴다 그러면 물불을 안 가리고 있는 재산 없는 재산 다 갖다가 나라를 위해서 바친 우리 아버지, 우리 할아버지를 보고 자랐습니다.
그래 난 여자지만 5년 전에 죄 없는 대통령 탄압되는 그 순간 법치가 무너졌다는 걸 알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태극기를 들고 오늘을 이 길을 걸었어요. 어떤 누구한테도 누구도 나한테 와서 눈을 흘기지 마십시오. 나는 대한민국을 사수하는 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애국자로서, 이 대한민국의 주인으로서 내 할 일을 하고 다니는 겁니다. 응? 여러분들은 지나다니시다가 우리 공화당의 당원들을 만나시거든 90도로 절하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이 망해져가는 나라에 이렇게 열성적인 애국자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도 문재인이가 꼼짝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어? 우리는 이 나라가 망하지 않도록 3%의 소금이 돼서 썩지 않도록 이렇게 몸부림을 치고 지켜주고 있는 겁니다. 고마운 줄 아시고 지나가다가 이런 애국자를 만나시면 90도로 절하시고 맛있는 우수, 시원한 음료수라도 사다 주시는 애국자가 되셔야 돼요.
맞습니다.
어디서 눈가를 후리고 와. 눈을 확 뽑아버려. 그렇게 제가 이 거리에서 9개월이 넘도록 이렇게 떠들었는데도 아직도 나를 보고 눈을 흘기는 이런 좌파 새끼들은 두고 보시기 바랍니다. 영원히 이 국민의 이 똥당이 역적당이 사라지지 않고 이렇게 했다면 우리는 끝장을 볼 거예요. 응? 여기 책임당원들 와갖고 3주인가 2주 하더라. 응? 이준석이 부정선거했다고 당대표, 응? 사퇴하라고 2주 하더라고. 2주. 저 작년 11월 달부터 매주 화요일마다 여기 9개월째 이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응? 나 모르는 간첩 아닙니까? 아까도 어떤 놈이 와갖고 나보고 나경원이를 빼달래. 응? 야, 이 나경원이를 어떻게 빼줘? 응? 나경원이 서방인가? 제일 역적이 나경원 아닙니까? 응? 죄 없는 대통령, 10원 한 장 받은 게 없는 깨끗한 대통령, 자당의 대통령을 지키지 못한 것들은 다 역적들이에요. 저 문재인이 보세요. 어? 저렇게 개지랄을 하는데도 민주당 애들 지나라 지들 대통령이라고 지키는 거 보세요. 어? 그런 건 좀 배워라. 어? 여기 있는 국회의원들 다 갔다가 금배지 다 빼고 다들 민주당으로 넘어가. 이런 얘기가 민주당에서 공천 못 받은 애들들이 다 지금 국민의 이 역적당에 공천 받아서 3분의 2가 좌파 애들이 여기 와서 국회의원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들이 무슨 싸움을 하겠습니까? 이들이 싸울 수 있습니까? 이들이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습니까? 죄 없는 대통령을 석방시킬 수 있습니까?
오로지 목숨 내놓고 죽으면 죽으리라 싸우는 우리 공화당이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은 우리 공화당과 함께 해주셔서 우파의 대안정당 우리 공화당과 힘을 모아주시면 우리는 반드시 이 역적당을 해산시킬 것입니다. 응? 국민의 역적당은 당장 해산하라! 국민의 배신당은 당장 해산하라! 국민의 걸레당은 당장 해산하라! 홍준표가 여기 와서 뭘 했다고 제일 먼저 박근혜 대통령 등에 칼 꽂고 탈당시킨 놈인데 그게 들어왔다고 지금 기가 살아가지고 그 지지자를 저한테 와서 욕을 하는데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이미 끝난 패예요. 여기 어떤 놈이 있던 이 똥물에 들어있는 놈은 어떤 한 놈도 쓸데없이 없습니다. 다 대다버려야 돼요. 응? 국민의 역적당은 당장 해산하라! 국민의 걸레당은 당장 해산하라! 노래 한 곡 듣고 우리 곽춘자 여사님의 연설 들으시겠습니다.